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한 종목은 수산중공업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산중공업 예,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 떨어졌던 배경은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경우는 이제 우크라이나하고 미국 트럼프 대통령하고 뭐 옥신각신 했잖아요. 어, 티비 생중계로 옥신각신한 게 뭐 눈에 이제 보였을 정도로 보였고, 그랬다가 간신히 우크라이나를 달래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아, 이제 우크라이나하고 미국하고는 어느 정도 이제 어느 정도 이 의견은 어느 정도 일치됐습니다. 그 상태에서 뭐 희토류도 막 여러 가지 알아보고 있던데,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이제 문제는 아, 러시아가 무조건 오케이 할 줄 알았는데 오, 러시아가 이게 뭐 뜨뜻미지근한 반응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러시아가 어찌 보면은 이제 우리는 예상하기를 우크라이나를 이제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이제 협상을 하는 게, 미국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를 달래는 게 일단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러시아가 여기서 야, 우리 이거 그래? 음, 좀 생각을 해봐야겠는데? 라고 하고 있다는 거죠. 오히려 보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만 어느 정도 달래가지고 전쟁을 끝내려고 했는데 러시아까지도 신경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러시아가 또 이제 막 협상에 대해서 계속 미룬다, 어느 정도 계속 이제 오케이란 반응이 없다. 그러면 뭐 다시 뭐, 어, 천연가스라든지, 어, 그다음에 기름, 오일 같은 경우도, 기름 같은 경우도 전반적으로 또 관세 정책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있는데, 아무튼 러우 전쟁이 어, 뭐 금방 끝날 거, 이제 어느 정도 트럼프 이게 시작이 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이 협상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게 이제 의외로 러시아 쪽에서 지금 반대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최근에 떨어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관련된 이슈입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지원 정부 대표 파견, 특수장비 일 위 부각 소식에 강세를 보였다. 과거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평화 공식 장관급 회의에 한국에서 재건 지원 정부 대표를 보낼 것이라는 말한, 것이라고 말한 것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과거 내용이 됩니다. 최근 게 아닙니다. 이날 대통령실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 <laughs> 지금 현재는 예, 뭐 직무 정지된 상태이긴 한데 그 당시 내용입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은 저스틴 트리보, 어, 트뤼도 캐나다 총리와 전화통화를 갖고 북한의 러시아 파병 문제와 양국 간의 안보 방산 협력에 대해 의견을 나눴다. 윤 대통령은 조만간 캐나다에서 개최되는 러, 아, 우크라이나 평화 공식 장관급 회의에 한국도 우크라이나 재건 지원 정부 대표를 보낼 것이라고 말했다.
트뤼도 총리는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격화될 가능성이 커졌다며 이는 유럽과 인도 태평양 지역 안보 전반에 영향을 줄인 것으로 줄 것인 만큼 양국이 긴밀히 공조하며 대응해 나가자고 답했다. 한편 동사는 유압 브레이커 그리고 유압 드릴, 트럭 크레인 등 국내 특수장비 부문에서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유압 브레이커의 경우 세계 시장에서 점유율 육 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유압 관련된 제품을 하다 보니까 쉽게 설명하면은 그랬습니다. 건설 기계, 그러니까 예를 들면 포크레인이라든지 뭐 그런 건설 중장비 있잖아요. 건설 중장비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재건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종목인데, 최근에 이제 러시아 쪽에서 이 협상 내용이 조금, 에, 그렇게 썩 뭐 이렇게 좋은 내용이 좀 안 나오다 보니까 주가는 떨어지고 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러우 전쟁 관련된 재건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 바랍니다. 동사가 꼭 그렇다고 해서 거기서 이제 무조건 실적이 나온다라는 내용이 아니고 아무래도 테마주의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 점 구 퍼센트 하락하면서 천칠백오십칠 원에 마감됐습니다. 동사만 떨어진 게 아니라 오늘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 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종목들이 대부분 빠졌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동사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자, 천팔, 천팔백 원, 천팔백오십 원, 천구백 원, 천구백오십 원, 이천 원, 그리고 이천백 원, 그리고 이천이백 원 구간이 됐습니다. 이천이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천육백오십 원, 그 밑에 천육백 원과 천오백오십 원, 그리고 천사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십오만 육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순매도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오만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조금씩 팔고 있습니다. 연기금 정도 팔고 있는 상태이고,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 이 점 삼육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동사 최대 주주 같은 경우는 현재 수산 인더스트리가 오십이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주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겠죠. 동사 수산 인더스트리가 오십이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재작년 이십삼 년도에 이천이백 원대에서 작년 이십사 년도에 천구백 원대까지 다소 감소했지만은 영업이익은 백육십억 원대에서 백이십억 원대 역시 감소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반적으로 에, 매출액과 영업이익 같이 동반 하락했다, 감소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이십삼 년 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이십삼 년 삼 분기 영업이익 이십억 원대, 사 분기 이십억 원대, 이십사 년 일 분기 때 이십억 원대, 이 분기 때 이십억 원대, 삼 분기 오십억 원대, 사 분기 이십억 원대. 예, 작년 삼 분기 때만 오십억 원대 나왔지 전반적으로 매 분기별로 한 이십억 원 정도 현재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부채 비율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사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영업이익률 칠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에, 작년 이십사 년도 예상, 에, 이십사 년도 이피에스는 백사십구 원이 됐습니다. 백오십 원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비피에스는 이천팔백 원대 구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백오십 원 계산하게 되면은 열 배면 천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현재 열 배에서 열다섯 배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이기 때문에 현재 적정 주가 수준에 위치했다. 천오백 원부터 대략 한 이천 원 정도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천오백 원에서 대략적으로, 아, 열다섯 배, 열 배에서 열다섯 배이기 때문에 천오백, 어, 천오백 원에서 한 천칠백, 팔백 원 정도, 정도 수준이 적정 주가. 뭐 계산해 보도록 할까요? 제가 <laughs> 대충 계산을 해봤는데, 자, 백오십 원 곱하기 열다섯 배에서, 열 배에서 열다섯 배입니다. 백오십 원 곱하기 열다섯 배만 계산하면 되겠죠? 자, 천오백 원에서 이천삼백 원, 천오백 원에서 이천삼백 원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수산중공업 오늘 종가 천칠백오십칠 원이 되겠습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현대라고 하는데 현재 순매도 중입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천구백 원대, 평균 매도단가 천구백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매출액이 십이 점 육 퍼센트 감소했었고요. 모멘텀은 우크라이나 재정지원 관련된 에, 재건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인 종목이 되겠고요. 특수장비 일 위 기업으로서 부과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압 브레이크와 유압 드릴, 트럭 크레인 등의 특수장비 분야에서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러우 전쟁에 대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현재는 에, 우크라이나는 협상을 해가지고 미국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잘 이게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러시아 쪽에서는 지금 현재 반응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현재 전반적으로 하락했다. 러우 전쟁에 대한 재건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러우 전쟁이 끝이 나야만이 재건이 들어가겠죠. 그 협상 내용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이십 점 칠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십팔 점 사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 일 차는 천구백 원, 이 차는 이천백 원 구간이 되겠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 일 차는 천오백오십 원, 이 차는 천사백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동산의 핵심 내용이 뭡니까? 러우전쟁 종료. 그러니서 나중에 혹시라도 이제 재건 들어가면은, 에, 관련된 테마에 따라 주가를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관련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의 매출 비중 보시게 되면 현재 특수 장비 분야에서 칠십구 점 칠 퍼센트 매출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attachment에서 이십 퍼센트 현재 매출액이 나오고 있죠. attachment란 거 쉽게 말하면 부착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중장비에 들어가는 부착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삼자 배정 유상증자 빼고 유상증자 한 적은 한 번도 없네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부채비율 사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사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긴 하지만은 천구백구십구 년도 이후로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당연히 예, 가능성은 거의 없다. 가능성 높지 않다. 자, 삼자 배정 유상증자 같은 경우는 아니죠. 일반 공모, 주주배정, 비더블유씨비 관련된 모멘텀이 최근 안 나왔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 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트레일러 및 세미 트레일러 제조하는 회사, 그리고 건설 장비 도매업을 하고 있는 자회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수산중공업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